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쌤이. 자, 오늘은 여러분 지금 마이홈 버그 이 탄인데요. 지금 여기 제가 들어간 거 보이세요? 어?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. 지금 빠져, 빠져나갈 수가 없는 상태인 것 같은데 이걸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
Hey, stop jumping!
일단 친구의 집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다 여기 일단 집에서요, 여러분. 자기 집에 돌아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저번에 저번 버그에 사용됐던 요 미스터 베어 옷장 요거를 우클릭, 마우스 우클릭해서 짜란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그냥 가주기만 합니다. 그 상태에서 요거를 바꿔주면 짜잔 들어오게 되죠. 너무 쉬운 버그. 그리고 자, 그 다음에 저번에 못했던 버그가 지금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됐다! 짜잔.
Hey, don't wear shoes on the bed.
짜잔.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
What a beautiful house.
한번 떨어져 볼게요. 호? 짜잔! 이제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해볼 건데요. 어, 여기서 나가는 방법은 이렇게 해도 아무것도 안 되고요. 친구 집으로 가야 합니다. 친구 집으로 그냥 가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집으로 가줍니다. 너무너무 쉬운 버그였습니다. 이것이 바로 버그, 버그, 버그. 심심하니 한 번 더 해야겠구만.
Hey, stop jumping!
다시 할 수 있나? 여기 안 들어가지네. 여기만 들어가지는 거구나. 어, 숨었다. 예. 한번 여기서 한번 킥보드를 한번 타볼까?
What a beautiful house.
어, 조금씩 나아지네 이게. 왠지 그런 것 같아. 에휴, 다시 친구 집으로 가야겠구만. 에휴. 네, 이걸로 버그를 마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한번 배운 버그를 정확하지 않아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럼 안녕. 아유, 아유, 심심하니까 한 번 더 해야겠구만. 하나, 둘, 하나, 둘.
What a beautiful house. Bye.
여러분, 그럼.
Bye.